이야기하는데 지도자의 리더십의 5가지. 내가 옛날에 가르쳐 줬죠? 리더십의 5가지. 뭐죠? 첫째, 제일 좋은 리더십이 뭐라고 그랬어요? 제일 좋은 리더십이 뭐라? 아니, 박사님 생각 안 나요? 우리 여기 이상숙 씨 생각 안 나? 이상숙 씨는 웬만한 건 다 암기를 해. 여기는 딱 걸렸네, 지금. 위양형이야. 위양형이란 말이야. 에? 위양형이란 건 뭐 하는 사람이에요? 어? 박정희 대통령처럼 포항제철 육군 대령을 옷 벗어 넣어. 아니, 저 장군 되길 기다리고 있는데, 장군은 무슨 장군이야, 임마. 옷 벗고 당장 와서 포항제철로 가. 가서 네가 회장을 해. 그래서 안 그랬어요? 너 우리나라에서 제일 아시아에서 가장 잘하는, 잘 나가는 제철 공장 하나 만들어. 그래서 안 그랬어? 그러니까 이 뭐 대통령이 갑자기 군복을 벗겨가지고 그냥 <laughs> 포철 회장을 만들어서 너 일본 제철보다 뒤떨어지면 너 알아서 해. 돈은 내가 대줄게. 해서 안 했어요? 그러니까 네가 다 만들어놔. 만들어 놓고 작동이 잘 안 된다. 문제가 생기다 그러면 너 전부 우양우 해가지고 그 태평양 바다로 들어가. 맞아, 맞아요. 그래서 사훈이 우양우야. <laughs> 사훈이 우양우야. 그러니까 우측만 가면 바다야. 다 전부 죽어야 된다 이 말이지. 그러니까 이게 배수진을 친 거 아니에요? 배수진이라는 것은 정말 이 대단한 겁니다. 배수진을 쳐버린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위양행이 제일 알아주는 거예요. 마누라한테 야, 내 월급이 300만 원밖에 안 돼. 그래가지고 한 달은 살아봐. 그거 탁 맡겨버려. 그러면 그게 위양이야. 맞아, 맞아요. 그 다음에 여자가 쓴 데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지고 그러다가 여보 왜 그래? 월급 나는 보름 나는데 쌀이 벌써 다 떨어졌는데. 그러면 그래? 그 돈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그 모양이야? 이렇게 해야 되죠? 되나? 그렇게 안 하고 다시 뭘 만들어서 갖다 줘야 돼. 맞아, 맞아요. 이 위양형은 말이 없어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다가 한번 꾸지람할 때는 좀 하지. 그럼 이게 위양형이야. 두 번째 뭐예요? 바로 솔선형이야. 솔선형. 잘 들으세요. 솔선행을 당할 수가 없다니까. 솔선. 솔선행은 먼저 일을 한다 이 소리야. 솔선. 남이 시키기 전에 알아서 해. 솔선형 알죠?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?
설득형이야. 네 번째가 뭐요? 참여형. 아, 여러분한테 물어본다는 게 참 그. 다섯 번째가 뭐요? 지시형. 지시형이죠? 그래, 요게 지시형이 정준이 같은 사람이야. 딱 지시할 때 그냥 말 제대로 안 들으면 군화발 발로 까버려, 그냥. 그렇게 했어, 안 했어? 그러니까 요 지시형은 노가다나 건설회사를 컨트롤할 때 지시형 지도자가 많아요. 넌 저쪽 현장소장으로 가. 넌 저거 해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시를 주로 하는 회장이 있어. 지시. 지시형. 시자가 조금 이상하게 써졌다. 알겠죠? 지시형. 그 다음에 요 중에 요것을 갑질이라고 그래. 알겠죠? 요게 갑질이야. 그 앞으로 지시형 지도자는 안 좋죠? 뭐가 좋다고? 솔선행이 좋아요. 이게 항상 어리대 주는 거지. 알겠죠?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이걸 잘 알아놔야 돼. 그래서 자기 친구들한테 항상 위양형. 이 굉장히 이거는 차원이 높은 거야. 이런 사람은 좀 드물어요. 이런 사람은 영웅호구를 말해. 나는 나중에 할 때 위양형이 돼요. 왜 위양형이 되냐? 공약만 딱 내라. 장관들한테. 맞아, 맞아요. 요대로 해. 감옥 다 없애. 거기에 하나만 구치소 하나만 놔두고 다 없애. 감옥에 앉혀놓고 먹여 살릴 국민 하나도 없어. 국민 배당금으로 줘야 돼. 그래 안 그래? 무슨 말이냐면은.